자, 이어서 어, foot 적용, 적용까지 했는데 지금 메인 페이지랑 리스트 페이지에 이렇게 두 가지 해놨단 말이에요. 문제는 뭐냐면 이걸 언제까지 할 거냐라는 거예요. 이게 제이에스피를 만들어야 될 게, 아, 요건 지웁시다. 어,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한두 개가 아닐 텐데, 그죠? 모든 페이지에 공통으로 들어가야 되는 속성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그래서 어, user에다가 user에다가 우클릭 폴더, 그리고 얘는 commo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어, other, other, 그리고 JSP, JSP. 아, 여기 새로 만들지 말고 리스트 복사해서 여기다 넣읍시다. 아니, 그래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도 알아먹겠다. 우클릭해서 파일, 얘는 head 점 jspf, 그리고 하나 더 foot 점 jspf, 이렇게 두 가지 여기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메인이랑 리스트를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똑같을 거잖아요. 그죠? 타이틀 뭐 이런 거 빼면. 그래서 header 부분을 복사해서 여기 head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맨 밑에 맨 밑에 보시면 요거는 또 어차피 똑같을 거란 말이에요. 모든 사이트가, 아, 모든 페이지가. 그래서 얘는 foot에다가 넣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메인 페이지에 오시면 대체를 할 수가 있는데, 아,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한 줄은 넣어줍시다. foot에.
아니야, 얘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 리스트에서 썼던 거 C 어쩌고 했던 거 있잖아요. 요것도 하나 넣어주시고 어, 메인 뭐 더블유 쓰리 그렇죠. Reference 태그 메인 태그가 있네. 메인까지 넣어줍시다. foot에는 메인의 닫는 태그, 그리고 head에는 어, body 밑에 이렇게. 네, 그냥 냅둬. 어. Body 밑에? 아니야, 얘는 body 밑에? Header 밑에. Header 밑에 넣어야지. 어, header랑 메인 이렇게 따로따로. 그러니까 지금 head랑 foot으로 감쌀 거예요, 나머지를. 그래서 여기는 닫는 태그들 넣어놓은 거고 여기는 여는 태그들 넣어놓은 거예요. Header랑 분리해서. 그러면 잠깐만, head랑 foot이고 얘가 메인이고 음, 위에 태글립 요만큼, header 이만큼 좀 잘라내도 되겠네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리스트예요, 지금 리스트. 그러면 당장 위에 게 날라갔죠.
당장 위에 게 날라갔지만 막 그러면 타이틀은? 타이틀도 그냥 주소로 처리되잖아요. 타이틀 먼저 좀 바꿔보자면 C하고 어... C set이 안 먹어? 뭐 C 해놓고 hidden comment page directive 파일 이미지 테이블 ul C set 이것도 안 되네. 그러면 아, 됐다. C set 여기 있다. 그냥 이렇게 쳐도 돼요. 대신에 닫는 태그는 필요 없습니다. 얘는 한 줄로 끝낼 수 있어요. 끝내주시고 page title 값을 얘는 리스트 article list 이렇게 나와볼까? 안 먹어? Page title value 여기까지 있어야 되나? 일단 불러와 보죠. Include 어, annotation 넣어주고 include 파일을 불러와야 돼요. 얘는 어디 있냐면은 리스트에서 하나 빠져나간 다음에 common의 head니까 하나 빠져나가고 common 폴더 안에 head 점 jspf. 얘 왜 메인이야 근데? 아, 메인이 들어있구나 여기에. 그러네. 타이틀은 어... 지정해주는 걸로 합시다.
이렇게. 여기 지금 아 메, 잠깐만, 메인이 여기서 하면 안 되고 head head 점 jsp에서 이게 메인으로 돼 있으니까 리스트에서 그냥 가져오면은 메인이라고 뜨는 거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얘는 head 점 jspf에서 그 페이지에서 지정한 페이지 타이틀을 갖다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러면 다 메인이 아닐 거니까. Head 얘는 얘는 필요 없지 않을까? 그냥 잠깐만, article list 여기도 요거 넣어볼까? 이렇게. 그러면 얘가 지금 리스트란 말이에요. 타이틀 바뀌어야 되고 위에 요거 말 바뀌면 되는 거죠. 로고 이건 뭐야? 됐네. 아, 띄어쓰기? 띄어쓰기 안 먹어? 아, 됐다. Article list라고 바뀌었고 article list page 바뀌었고 위에 그 head 점 jsp에서 이만큼 가져온 거죠, 지금. 이만큼이 진짜 리스트 안에는 이거 테이블부터 시작이에요. 어, 다 들어있어야 되는 게 리스트 뭐 차차 추가하면 되겠지만 요것도 이제 유저의 멤버의 로그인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나 더 늘었고, 이런 거는 이제 normalize 뭐 이런 거는 나중에 해도 되는 거고, 기타 다른 거 지금은 일단 잠깐만, 이게 붙어버리네 계속. 그러네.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 아, 됐다. 뭔지 기억나시죠 이거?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할 거고 나머지 거에서 이제 또 겹치는 거 메인 페이지도 마찬가지로 header까지는 필요 없잖아요. Header까지 필요 없는 거고 얘는 이제 여기서 이만큼 복사해 오면 되겠네. 그러면 테이블 페이지가 메인이 될 거고 header 불러오면 끝나지 않았을까? 아니지, 여기도 해줘야지. Head가 아니라 foot. 얘도 마찬가지로 맨 밑에 있는 거 body 에이치티엠엘이 foot이니까. 그러면 홈으로 갔을 때 이렇게 뜨면 되네. 그리고 얘를 진짜로 까봤을 때 네, header 안에 메인 있고 body 뭐 HTML 이런 거 다 들어있네요. Header 안쪽이 로고 있고 head 안쪽이 이제 어, 링크 잘 연결되어 있고 됐네요. 어, 아 괜히 껐네. 리스트 얘도 좀 까보자면 header 안에 이만큼 들어있는 거고 header home 요거 들어있고 메인 안에 그치? 여기가 이제 body니까 body 안쪽에 header고 body 안쪽에 main이고 main 안쪽에 얘네들이 있는 거고 요, 요 녀석들은 지금 foot 점 jspf에서 왔을 거고 나머지 위에 있는 얘네들은 head 점 jsp에 들어있는 내용인 거고요. 왜냐면 여기는 없으니까요, 그런 거. 음, 된 거 같은데? Head. 그러니까 head에 있는 요 자리 있잖아요. 이 자리에 그 각 페이지에서 정해준 value 값이 들어갈 수 있게 한 거예요. 홈 해도 메인 페이지 뭐 이런 식으로 뜨니까. 음. 그러면 리스트에서 테이블 번호, 날짜, 제목, 작성자 t head, t body 안에는 article, articles에서 article에서 가져와서 foreach문 돌렸으니까 id 순서대로. 그리고 잠깐만, substring이 이게 잘 됐네. 어. 아, 두 개 빼? 두 개 빼? 이부터? 이게 낫지 않을까? 이십이 년 이렇게. 그럼 십오 하면 어디까지? 아, 십육? 이게 낫겠다, 그죠? 네. 그 다음에 디테일은 그대로 들어있고 body 테이블 끝났고 밑에 foot 넣어놨고 됐다. 뭐라 하지? 공통.